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91장 찬송하겠습니다. 오 놀라운 구세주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금바위 및 안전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테면 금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내 모든 짐 벗기시네. 큰 죄악에서 날 끌어올리시며 또 나에게 힘 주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측량 못할 은혜로 채우시며 늘 성령에 감아주사 큰 기쁨 중 주님을 찬양토록 내 믿음을 놓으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주 예수님 공중에 임하실 때 나 일어나 맞이하리. 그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리. 저 천군과 천사 함께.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9장입니다. 구약성경 10쪽에 있는 창세기 9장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였음이니라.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그러나 고개는 그 생명되는 일체 먹지 말 것이니라.
내가 반드시 너희의 피 곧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가득하여 그 중에서 번성하라 하셨더라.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한 아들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내 언약을 너희와 너희 후손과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 곧 너희와 함께한 새와 가축과 땅의 모든 생물에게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온 모든 것 곧 땅의 모든 짐승에게니라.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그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또 이르시되 내가 나와 땅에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새로운 증거가 이것이라 하셨더라. 아멘. 1492년 10월 12일에 이탈리아 출신의 탐험가이자 항해가 크리스토퍼 콜럼버스는 지금의 땅인 신대륙을 처음 발견하고 배에서 내려 땅을 딛자마자 이곳은 이제부터 스페인 땅이다 라고 하면서 스페인 왕의 영토임을 선언하였습니다. 1969년 7월 20일은 인류가 우주선 아폴로 11호로 달에 첫 착륙한 날이죠. 우주 비행사 닐 암스트롱이 달에 발을 디뎠을 때 그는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한 사람에게는 작은 발걸음이지만 인류에게는 거대한 도약이다.
이렇게 인류는 새로운 땅에 새로운 곳에 발을 디뎠을 때 그 첫 접촉의 순간에 나름의 의미 있는 말을 합니다. 이렇게 새로운 곳의 땅에 디뎠을 때 그 순간은 무척이나 중요한 순간이고 귀한 경험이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에서도 비슷한 장면이 있습니다. 노아가 방주에서 내려 땅에 첫 발을 내디뎠을 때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시고 노아와 언약을 맺습니다. 노아가 땅에 첫 발을 내디는 장면은 사실은 창세기 8장 뒷부분부터입니다. 창세기 8장 마지막 부분에 보면 노아는 방주에서 내려와 하나님께 번제를 드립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번제를 받으시고 말씀하시기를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이렇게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다시는 모든 생물을 멸하지 아니하겠다 약속을 하십니다. 이 약속의 내용이 9장에도 계속해서 이어지는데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하셨던 말씀을 거의 그대로 반복하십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그런데 그 뒤에 이어지는 내용은 예전과 조금 다른 내용입니다. 동물들을 하나님께서 사람의 손에 붙이셨다라는 말을 하시죠. 3절 보시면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라고 말합니다. 이 부분이 아담과 하와에게 말씀하셨던 내용과 조금 다른 부분입니다. 창세기 1장에서는 채소와 나무에 열리는 열매를 먹으라고 하셨습니다. 동물을 먹어도 된다 이런 말씀을 하지 않으셨죠. 그런데 노아 홍수 이후로 동물을 먹어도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때 주의사항은 반드시 피째 먹지 말라라는 것이죠. 4절에 보시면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째 먹지 말 것이니라. 이건 단지 요리법에 대한 말씀이 아닙니다. 고기를 먹을 때는 쪄서 먹거나 구워 먹거나 익혀서 먹어야 된다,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피를 먹으면 건강에 좋지 않으니 피는 빼고 먹어야 한다, 그런 의미도 아닙니다. 지금 하나님은 생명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생명에 대한 지식을 단지 가르치시는 것이 아니라 생명을 소중히 여겨야 된다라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장면을 볼 때 생명은 당연히 소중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굳이 강조하지 않아도 우리는 충분히 알 수 있는 내용이죠. 하지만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할 것은 노아가 방주에서 나와서 땅에서 내렸을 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처음 하신 말씀 중에 바로 이 말씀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홍수 심판이 그치고 땅에서 물이 다 빠지고 이제 사람들과 동물들이 거의 1년 만에 땅을 밟았는데 그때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면 그 말씀은 그냥 지나가는 말이 아니라 small talking처럼 편한 이야기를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는 것이죠. 뭔가 중요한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인간과 동물이 땅에 첫 발을 내디뎠을 때이기 때문인 것이죠. 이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은 반드시 사람이 마음속에 새겨야 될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내용은 당연히 인간으로서 이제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무엇이 중요한지, 사람으로서 인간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생명을 중요하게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홍수 심판 전에 사람들이 어떻게 지냈습니까? 상대방의 생명을 소중히 여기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이런 모습을 성경에서 뭐라고 표현합니까? 포악하다라고 말합니다. 정확하게 포악함이라고 말하죠. 포악하다라는 것은 사람들의 관계가 무척이나 폭력적이고 잔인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홍수 심판의 직접적인 원인도 바로 이 포악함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인간의 포악함이 너무나 거대해져서 더 이상 조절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지 않으면 창조세계가 무너질 위기에 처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결국 홍수 심판을 감행하셨습니다. 어떻게 보면 어쩔 수 없는 조치였던 것이죠. 어찌 보면 하나님은 계속해서 희망을 품고 계시다가 참고 계시다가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싶어서 심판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홍수 심판 이후에 사람에 대한 명령이 조금 달라지셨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 같은 일이 반복돼서는 안 되기 때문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새롭게 명령하신 내용은 바로 동물을 잡아먹어도 된다는 것이고 대신 피는 먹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동물에 대한 폭력을 허락하셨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동물에 대해서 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해도 된다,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이것은 인간의 폭력성을 어느 정도 인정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선악과를 먹고 나서부터인지 그 전부터 그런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으나 하나님은 이제부터는 인간의 포악함을 어느 정도 인정하신 듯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인정하셨다는 것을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인간의 포악함에 대해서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그 포악함을 다스릴 수 있도록 이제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가르치고 설득하고 변화시키려고 노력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피를 먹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인간의 포악함을 인정하셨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올바르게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너희에게 포악함이 있으니 포악해도 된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당연히 인간은 포악하면 안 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인간은 포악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부분을 받아들이신 것입니다. 하지만 거기서 멈추지 않으시고 너희는 왜 포악하느냐, 왜 그렇게 말을 듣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포악하고 불순종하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계속해서 가르치고 달래시고 말씀하시면서 이끌어 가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홍수 심판 이후에 생명의 중요성을 말씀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주목해야 합니다. 이거는 그냥 하시는 말씀이 아닌 것이죠. 하나님께서 홍수 심판 전에는 생명을 소중히 여기라는 그런 직접적인 말씀은 없으셨습니다. 생명에 대해서 그리 강조하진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생명에 대해서 그렇게 직접적으로 말씀하지 않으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단지 깜빡하신 것이 아닙니다. 인간이 당연히 생명을 소중히 여기실 거라고 생각하신 것이죠. 아니, 믿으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선악과를 먹은 인간은 그 이후로, 가인 이후로 포악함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커져갔고 결국 홍수 심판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홍수 심판에 대해서 <clears throat> 조금 다르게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홍수 심판은 인간들이 하도 포악하니까 더 두고 볼 수 없어서 내리신 것이 아닙니다. 물론 그런 부분도 있지만 하나님의 의도는 단지 벌 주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창조 세계가 포악함으로 가득한 것을 막기 위해서였습니다. 창조 세계가 더 이상 포악하지 않기 위해서였던 것이죠. 어떻게 보면 창조 세계를 지키기 위해서였습니다. 더 이상 포악함이 가득했다가는 창조 세계가 파괴될 것 같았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홍수 심판은 단순히 죄에 대한 심판이 아닙니다. 창조 세계를 지키기 위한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러니까 무지개 언약도 그런 의미로 보실 수 있어야 합니다. 무지개 언약은 더 이상 이 창조 세계를 홍수로 심판하지 않겠다, 그런 의미만은 있는 것이 아니죠. 무지개 언약은 우리의 연약함을 받아들이시고 인정해 주시는 주님을 가리킵니다. 하지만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인간이 그 포악함을 다스릴 수 있도록 새롭게 우리를 인도하시고 돌보시겠다는 그 하나님의 의지가 담겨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지개 언약은 하나님께서 더 이상 포악함이 창조세에 가득하지 않도록 대비를 하겠다, 그런 의미인 것이죠. 인간을 가르치고 계속해서 이끌겠다라는 주님의 사랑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지개 언약은 인간에 대해서 포기하지 않으신 하나님, 하지만 여전히 붙잡고 계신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노아가 방주에서 내렸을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을 보면, 그리고 무지개 언약을 보면 이 장면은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세기 9장 말씀처럼 바라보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너는 왜 이리 말이 듣지 않느냐, 왜 이리 게으르냐, 왜 이리 제멋대로냐, 왜 이리 욕심이 많으냐, 왜 이리 이기적이냐, 왜 이리 고집과 미련이 있느냐. 주님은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고집과 미련이 있는 우리를, 욕심이 많은 우리를, 게으르고 불순종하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를 받아주신다라는 것이죠. 그렇다고 주님은 너 알아서 내 마음대로 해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끊임없이 계속해서 신실하게 가르치시고 이끌어 가십니다. 욕심을 내려놓도록, 불안과 두려움을 주님께 맡기도록, 고집과 미련을 버리도록, 순종할 수 있도록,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주님은 계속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다독이시고 돌보시고 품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주님은 단순히 우리를 위로하거나 힘주시거나 마음을 만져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물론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늘 경험하지만 하나님은 늘 명확한 방향을 가지고 우리에게 역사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향한 위로와 돌봄과 격려와 함께 하심은 결국 우리가 믿음이 자라고 말씀에 순종하고 고집과 미련과 욕심을 내려놓고 평화롭게 섬기고 수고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계속해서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를 정죄하지 않으십니다. 품어주시고, 하지만 주님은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포기하지 않으시는 것이죠. 계속해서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자라가고 성숙해가도록 가르치시고 인도하시고 이끌어 가십니다. 우리는 이러한 주님의 역사를 깨닫고 직접 눈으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경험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나를 이런 방향으로 이끌어 가시는구나. 내가 이런 모습으로 살기를 바라시는구나. 단순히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 제목에 응답하셨다, 안 하셨다, 이것만 우리가 판단하기보다, 생각하기보다 기도 제목에 응답하시든 그렇지 않든 하나님께서 나를 어떤 방향으로 인도해 가시는지, 어떠한 방향으로 이끌어 가시는지 우리는 느낄 수 있어야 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나에 대해서 또는 우리 가족에 대해서 어떤 큰 그림을 갖고 계신지, 어떤 큰 계획을 갖고 계신지는 우리가 선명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솔직히 당장 앞의 일도 우리는 잘 알지 못하기 때문이죠. 왜 지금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도 판단하고 정확하게 분별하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내가 이런 사람이 되기를 바라시는구나, 어떤 마음으로 내가 살기를 바라시는구나, 그런 정도는 우리가 어렴풋하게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섬기시라고 하시는구나, 배려하라고 하시는구나, 이해하고 받아주라고 하시는구나, 내려놓으라고 하시는구나, 버리라고 하시는구나, 부지런하라라고 말씀하시는구나. 우리는 그 정도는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의 기도가 하나님의 의도를, 하나님의 뜻을 느끼고 깨달을 수 있는 기도의 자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지금의 상황과 환경이 어려울지라도, 때론 지금의 이런 흐름이 이해가 되지 않을지라도, 마음에 들지 않고 불편하더라도 나를 향한 또는 우리 가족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느낄 수 있어서 마음의 힘을 얻고 위로를 얻고 용기를 얻을 수 있는 그런 귀한 기도의 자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일 예배를 잘 마치고 이제 일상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할 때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게 하심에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이 첫 시간을 주님 앞에 드릴 때 주님 우리에게 임재하여 주셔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지혜와 용기로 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일상을 살아갈 때 주님의 함께하심을 느낄 수 있게 하시고 주님이 우리를 이끌어 가실 때 우리도 순종하며 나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주님은 나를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구나, 주님이 나를 이런 방향으로 나를 끌고 가시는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경험할 수 있는 기도의 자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그 뜻이 불편할 수도 있고 마음에 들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나를 붙드시고 인도해 가시는 그 길을 함께 걸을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바라볼 수 있게 도와주시고 일상 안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돌보심을 경험할 수 있는 복된 하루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